레노버요가탭 AI 11.1 사용자라면 이 샤오신패드 프로 GT 케이스 범퍼 투명 스마트 북커버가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기기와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는 말랑말랑한 소재로 충격과 스크래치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며 가볍고 깔끔한 디자인이 휴대성을 높여줍니다.
Artlist.io.
투명한 색상으로 태블릿의 세련된 외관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펜꽂이와 스마트 커버 호환 기능이 편리함을 더합니다. 리뷰에서도 품질이 좋아요, 가성비가 뛰어나요, 색상이 예뻐요 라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키는 제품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평일 오후 4시 이전 결제 시 당일 출고되어 빠른 배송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